상품 파시면 안 됩니다. 정가라고 하는 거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요게 바로 내가 상시로 판매하는 가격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딜 진행하실 때 중요한 점, 마진 계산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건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안녕하세요. 이커머스 라이프 코치 다나쌤입니다. 여러분들께 오늘은 정말 어려운 이커머스의 단어들을 알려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상품 listing, SKU, ROAS 이런 단어들 들어보셨나요? 딱 들었을 때는 이거 뭔가 이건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사실 딱 모르겠던 그 단어들, 오늘 이커머스 초보 셀러들을 위한 핵심 단어 50개를 준비해왔습니다. 빠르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러분 리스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리스팅, 상품을 등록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근데 단순하게 상품 등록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지 적합하게 등록하셔야 되고요. 카테고리, 상품명, 검색어 태그까지 완벽하게 상품 등록하는 것을 리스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두 번째 SKU, SKU라고도 부르죠. 옵션을 선택하는 단어를 얘기를 하는데 이 SKU라는 것을 예시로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만약 제가 바지를 파는데 바지가 사이즈가 SM 라지고 색상이 검정색, 하얀색 있다고 생각을 해보죠. 그럼 SKU는 총 6가지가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판매를 하고 계시는 상품의 옵션들이 모두 다 SKU의 개수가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SKU가 몇 개세요? 라고 하시면은 저 6개예요. 이렇게 당당하게 대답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SKU 단위별로 상품 코드랑 바코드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 카탈로그 매칭. 요거는 말이 조금 쿠팡과 네이버가 다릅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상품들 묶어가지고 여러 개의 스토어들을 모아서 가격 비교를 해주는 것을 카탈로그 매칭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쿠팡에서 얘기하면 아이템 위너라고 또 얘기를 해요. 같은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여러 판매자들 중에서 가장 우위에 있는 셀러를 아이템 위너로 지정을 해주죠. 그러므로 카탈로그 매칭이다, 아이템 위너다 라고 하는 단어 기억해 둡시다. 자, 그럼 이제 정가와 할인가를 한번 알아볼게요. 정가라고 하는 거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요게 바로 내가 상시로 판매하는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거나 출시될 때 공장도 가격 같은 거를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거는 원래 가격이라는 것이 정가고요. 할인가는 실제 가격, 저희가 상시적으로 판매하는 가격을 가지고 할인가라고 합니다. 아니 그러면 쿠폰 먹이고 프로모션 먹이고 하는 거는 뭐죠? 그건 프로모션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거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면은 정가, 할인가 중에서 뭘 대답해 주셔야 된다? 할인가를 대답해 주셔야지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품 속성. 상품 속성은요, 고객들이 검색을 할 때 필터 기능을 갖게 하는 부분을 검색 엔진에서 여러분들이 등록할 수 있는 속성 값으로 만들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품 등록하실 때 속성 입력칸 있으면 꼭 입력을 합시다. 요거는 카테고리별로 다릅니다. 스마트스토어, 쿠팡 둘 다 달라요. 체크하시고 넘어갈게요.
유통과 물류 용어로 한번 넘어와 볼게요. 요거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자, 첫 번째 fulfillment. Fulfillment는요, 말 그대로 상품을 대신 발송해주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보관, 배송까지 모두 다 해줍니다. 쉽게 얘기해서는 로켓 그로스를 가지고 fulfillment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fulfillment랑 3PL 요거 두 개 같은 거 아닌가요? 다릅니다. 3PL이라고 하는 거는 외부 물류 업체에다가 제가 어떤 식으로 패킹해 주시고요, 바코드는 부착해 주시고요, 어떤 식으로 나가게 해주세요 라고 다 오더할 수가 있어요. 제가 외주를 주는 거죠. 근데 이 fulfillment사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넣어 놓으면 그 플랫폼에서 팔리는 걸 알아서 출고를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fulfillment와 3PL은 조금 다른 단어적 개념을 갖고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쇼핑몰을 할 때 물건을 사오는 행위를 가지고 사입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재고로 잡히겠죠. 근데 이 재고로 잡히는 것이 싫어서 초보 셀러분들 많이 시작하시는 게 위탁 판매입니다. 위탁 판매 같은 경우에는 공급사에서 상품을 대신 출고를 해주기 때문에 내가 재고를 갖고 있지 않아도 돼요. 한마디로 사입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리드 타임이라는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탁 판매를 하고 있는 셀러예요. 제가 그 회사에는 제가 오전 10시까지 발주서를 넣으면 당일에 출고를 해준답니다. 그러면은 주문서가 들어가고 고객이 받을 때까지 되는 그 기간, 그걸 가지고 리드 타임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리드 타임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걸려요 라고 얘기를 해주죠. 그러니 리드 타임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면 너무 당황하지 맙시다. 자, 그리고 반품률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주문 대비 반품률이 얼마나 되느냐. 반품이 많은 제품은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반품 많은 상품 파시면 안 됩니다. 자, 정산주기. 정산주기는 말 그대로 내가 상품을 판매를 했습니다. 고객이 주문을 하고 상품을 보냈죠. 그러면 배송이 완료가 되는 시점에서부터 나한테 돈이 언제 돌아오는가, 요걸 정산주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돈이 늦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보통 쿠팡이 늦다라고 얘기를 하죠. 오픈마켓 같은 경우에는 고객 구매 확정이 이루어지게 되면 대부분의 플랫폼들은 돈을 바로 다음날 주는데 쿠팡만 몇 달 후에 주는 거죠. 그래서 좀 문제가 많습니다. 자, 마지막 로켓 배송과 로켓 그로스, 요것도 좀 차이를 기억하시라고 가지고 왔는데요. 로켓 배송은 쿠팡이 사갑니다. 쿠팡이 매입해가기 때문에 저는 이 로켓 배송 창고지로 상품을 입고를 해주면 쿠팡한테 저는 돈을 받습니다. 근데 로켓 그로스는요, 쿠팡의 fulfillment만 사용을 합니다. 그러므로 쿠팡에다가 물류비도 줘야 되고 뭐도 줘야 돼요? 네, 반품비라든지 이런 관리비를 다 줘야 돼요. 팔리는 물건에 대해서 정산을 나중에 받습니다. 고객이 저한테 바로 주는 돈인 거죠. 그걸 쿠팡이 갖고 있다가 정산을 해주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달라요. 구매하는 주체가 로켓 그로스는 고객, 로켓 배송은 쿠팡, 이렇게 다릅니다.
그리고 쿠팡 로켓 배송은 쿠팡에서 사가는 거, 로켓 그로스는 내가 fulfillment만 이용하는 거, 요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까지 들어보시니까 좀 재미있으신가요? 저는 처음에 이 단어들 들었을 때 사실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거 모르면 나 좀 바보 되는 느낌? 약간 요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저도 업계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주워 들으면서 눈치껏 확인하게 되는 단어들이 대부분 있어요. 끝까지 봐주시면 아마도 여러분들도 귀똥양으로 듣던 게 아, 저거였구나, 나 나중에 얘기할 때 좀 자신감 있게 얘기하겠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리했으니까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제 정말 어려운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그 단어가 나왔습니다. 바로 마케팅 용어예요. 돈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많이 심각하게 생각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많이 들어본 단어들 오늘 여기에 다 있습니다. 볼게요. 자, 일단 ROAS 요거 많이 들어보셨다 그죠? 어디서 많이 보셨어요? 쿠팡 광고 페이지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루에 내가 광고비 얼마 쓸 건데 광고 ROAS 얼마로 할 거야? 요렇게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참 어렵다 그죠? 요거 한번 풀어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하루 광고비 10,000원을 씁니다. 목표 ROAS 500%예요. 그러면은 나는 10,000원의 광고비를 써서 50,000원치 팔고 싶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반대로 광고비를 10,000원을 썼어요. 내 제품 하나가 30,000원짜리 가지고 와서 50,000원에 팔아요. 그러면 하나 팔려도 10,000원 놓고 50,000원 벌었다. 광고 ROAS 500% 나왔죠. 그러면 제가 가지고 가는 돈 50,000원에서 광고비 빼고 원가 30,000원 빼고 하니까 10,000원이 되죠. 이해되셨나요? 근데 그 외에 판매 플랫폼의 수수료라든지 배송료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남아있는 10,000원에서 빼줘야 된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광고 돌려주실 때 꼭 이 ROAS도 중요하지만 내 마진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 꼭 봐주시는 거 중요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CPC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다들 아시고 계시는 단어입니다. 클릭 한 번당 과금되는 비용, 보통은 키워드 광고에서 많이 사용하는 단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CPM 요건 조금 어려웠다 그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1000번 노출이 되는 당 비용이에요. 제가 일반적으로 디스플레이 광고 같은 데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디스플레이 광고 뭔가요? 네이버 메인 페이지에 가면 배너 이미지 있죠. 그게 1000번 노출되는 당 얼마의 돈을 받는다 라고 하는 게 CPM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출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클릭 비용이 아니라. CTR도 정말 많이 보는 단어예요. CTR은요, 클릭률입니다. 클릭률이 좋다는 것은 좀 전에 보셨던 CPM 같은 광고할 때 디스플레이 광고라고 했어요. 그 광고를 클릭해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 이 CTR이 좋은 광고 소재가 광고로서 좋은 소재란 얘기예요. 왜냐하면 고객들이 흥미가 있으니까 클릭해 보잖아요. 그런 거 우리 어디서 많이 보나요? 유튜브에 있는 썸네일 많이 보죠. 이 썸네일이 매력적이야 클릭해서 들어오잖아요. 그게 바로 CTR입니다. 그러므로 이 CTR이 높은 광고 소재들을 많이 만드는 것이 중요해요. 자, 그리고 CR을 가지고 왔습니다. CR. CR은 구매 전환율을 얘기합니다. 아니, CTR 엄청 좋아요. 클릭 한 번당 들어오는 돈이 막 10원밖에 안 됐어요. 근데 안 샀어. 이건 문제입니다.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 상품 페이지가 문제거나 리뷰가 없거나 가격이 너무 높거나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그때 고쳐야 돼요. 그러므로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통계를 잘 보는 겁니다. 통계에 보면은 다 이 숫자들이 영어로 다 적혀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볼게요. 키워드 광고. 우리가 주로 많이 하는 검색어 광고를 얘기를 하죠. 네이버의 파워클릭이라든지 쇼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검색어 기반의 광고, 키워드 광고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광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네이버 메인 페이지에 뜨는 광고, 이런 걸 가지고 DA 광고라고 합니다. 그럼 메타 광고도 DA 광고입니다. 메타 광고가 뭐냐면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뜨는 릴스 광고 같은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다 통칭해가지고 DA 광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retargeting 광고는 뭡니까? 자, 이거 제일 잘하는 게 쿠팡이에요. 쿠팡이 보면 저희가 제품 하나 클릭했어요. 그럼 이거 살 때까지 어떻게 해요? 자꾸 쫓아다니죠. 푸시도 보내고 문자도 보내고 메일도 보내고. 근데 신문기사 보다 보면 어머, 이거 왜 있지? 내가 아까 봤던 건데 여기 있네? 요렇게 여러분들이 클릭했던 상품들 자꾸 쫓아다니는 게 retargeting 광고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B 테스트라고 있는데요. 이 A/B 테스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디스플레이 광고 같은 거 돌려주시잖아요. 클릭률도 잘 나와야 되고 구매 전환율도 잘 나와야 되는데 과연 어떤 게 잘 될까? 한마디로 광고 소재를 돌려줄 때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어떤 집단에다가 몇 시에 이 콘텐츠 보여줬을 때는 클릭률이 얼마만큼 있었는데 요 집단에다가 요런 형태로 내가 광고를 돌렸을 때는 어느 정도의 전환율이 있었다. 요런 걸 비교해가지고 좀 더 나은 성과가 있는 곳에 광고를 하는 거죠. 그걸 테스트해보는 것을 A/B 테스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AI 광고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쿠팡이랑 요즘 네이버에서 엄청 밀고 있는 광고의 형태죠. AI 광고. 요 제품을 살만한 고객들에게 도달을 시키는 광고를 이 플랫폼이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네이버 AI 광고 얼마 전에 나왔어요. 쿠팡 AI 광고 2년 전에 시작했습니다. 둘 중에서 광고의 정확도가 높은 것은 하나, 둘, 셋. 쿠팡이 조금 더 학습도가 높습니다. 고객들이 어떻게 눌러가지고 어떻게 구매하는지에 대한 테스트가 끝났어요. 그래서 고객들의 성향, 취향 이런 것들이 좀 파악이 잘 됐습니다. 그래서 AI 광고를 돌려주실 때에는 그 해당하는 플랫폼에서 고객을 찾아가는 여정이기 때문에 최소 2주 이상 AI 광고를 돌려줘야지 효율이 어느 정도 나오고, 플랫폼에 따라 가지고 광고 소재에 따라 가지고 또는 제품에 따라 가지고 요 AI 광고는 지수를 확인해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4부입니다, 여러분. 쇼핑몰 운영에 대한 전략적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할 만한 핵심 포인트. 처음에는 딜을 가지고 왔습니다. 딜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이 기획전을 열어주는 거, 이런 걸 가지고 딜 진행은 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죠. 요즘에는 MD랑 같이 협의를 해가지고 진행하는 경우들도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딜은 프로모션을 저희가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공식 블로그에 가시면은 딜 진행하는 기획전들이 있고요. 지마켓 같은 경우에는 슈퍼딜 이런 것들이 있고, 쿠팡 같은 경우에도 와우위크 이런 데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쿠팡 같은 경우에는 무료 프로모션 구좌도 있죠. 그런 것들을 다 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딜 진행하실 때 중요한 점, 결국은 할인을 해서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마진 계산 잘 하셔야 됩니다. 할인을 하고 판매를 하는데 어떤 딜들은요, 참여할 때 돈을 내야 되거나 쿠폰 값을 제가 다 지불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진 계산은 꼭꼭꼭 중요하게 계산을 해주십시오. 자, 그럼 다음 랭킹 알고리즘, 요거는 어디서 들어본 듯 하면서도 안 들어본 듯 하면서도 하시죠. 요 바로 비슷한 단어를 가지고 우리 SEO 잘 맞게 상품 등록했어? SEO 최적화 됐어? 이런 얘기를 하죠. 요거는 검색 엔진에 최적화가 됐냐라는 건데, 한마디로 상품 리스팅 쭉 이렇게 되어 있으면 상품들 순위가 1, 2, 3, 4 있을 거잖아요. 이 중에서 랭킹 알고리즘 1등에 하려면, 상위 노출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요걸 영어로 해가지고 랭킹 알고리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IMS라고 하는 단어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요거는 재고 자동 관리 시스템. 결국은 여러분들이 물건을 위탁으로 판매하실 경우가 많지만 결국은 사입해서 판매해야 마진이 높아요. 이렇게 마진 높게 가져가시려면 재고를 안고 어느 정도 가야 비용도 조금 들기는 하지만 돈도 많이 남아요. 왜냐하면 pricing을 제가 할 수 있으니까요. 그때 사용을 할 때 좀 재고를 쉽게 관리하려면 IMS라고 하는 시스템을 보통 이용하게 됩니다. 보통 쇼핑몰 통합관리 솔루션에는 이 IMS 기능들이 다 들어가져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으니까 단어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자, 5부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요거 어렵지 않은데 여러분들 진짜 진짜 많이 보는 단어예요. 본 적 있죠? MD. 이 MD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셨을 수 있습니다. 머천다이저의 약자가 MD인데요. 상품 기획, 운영을 전체적으로 담당하는 사람들을 MD라고 합니다. 쇼핑몰에는 대부분 다 MD가 있어요. 근데 작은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대표님들이 대부분 이 MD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이 MD 중에서는 기획 MD로 나눌 수도 있고 제품 MD 이렇게도 나눌 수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건 그다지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MD들은 쇼핑몰이 운영되는 전반적인 부분을 모두 다 통솔 관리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이 MD도요, 여러 가지의 단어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보시면 AMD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요거는 MD 업무를 보조해주는 MD를 얘기를 해요.
CM이라고 하는 건요, 카테고리 매니저를 가지고 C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BM이라고 하는 건 보통 쿠팡에서 BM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요. 브랜드 매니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MD보다는 약간 조금 더 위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게 BM과 CM입니다. 오픈마켓들은 CM이라고 보통 부르고요. 쿠팡 같은 경우에는 BM이라고 많이 불러줘요. 자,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브랜드별로 따로 운영하는 게 플랫폼마다 다르고요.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쇼핑몰을 운영하냐에 따라서 회사 안에서도 카테고리가 여러 가지를 다루고 있는 종합몰일 때 이런 것들을 같이 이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PB 상품 볼게요. PB 상품은요, 우리 회사의 자체 브랜드를 얘기하는 게 PB 상품입니다. 쿠팡으로 치면 PB 상품 뭐가 있을까요? 곰곰이라든지 이런 거 들어보셨죠? 쿠팡 자체에서 만든 PB 제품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OEM, ODM 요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으셨는데요. 결국은 다른 게 OEM은 내가 원하는 대로 생산 좀 해주세요. 그리고 라벨 요걸로 박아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게 OEM 생산이라고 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써요. ODM이라고 하는 거는 그 개발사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거를 우리가 가지고 오는 거, 요거를 가지고 ODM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트렌드 리서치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유행하는 것을 조사하는 걸 얘기를 하는데 요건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시라고 갖고 왔어요. 네이버에 있는 데이터랩, 네이버 데이터 사이트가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 트렌드 조사할 수 있고 구글 트렌드에서도 조사할 수 있고요. 쿠팡 같은 경우에는 비즈니스 인사이트에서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이런 내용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요즘 유행들 떨어지지 않도록 공부 열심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고지 반품지 너무 당연한 거 왜 갖고 왔어요? 이라고 얘기하는데 요것도 사실 좀 헷갈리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출고지 같은 경우에는 내 제품이 어디에서 출고되는가를 얘기를 해요. 그럼 위탁도매로 상품을 구해오시는 분들의 출고지가 어디가 될까요? 내 제품을 내가 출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위탁업체가 출고를 하죠. 그럼 위탁업체의 출고지 주소를 쓰는 게 일반적인데 안 가르쳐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내 주소 쓰시면 됩니다. 사실 그래서 출고지가 중요할 때는 묶음 배송이 가능한 제품을 묶어줄 때, 한 곳에서 여러 개의 다양한 종류의 제품이 나갈 때 출고지가 중요하고, 반품지 중요한 이유는 내가 이 제품 팔았는데 위탁으로 팔았어요. 그러면 이 도매회사로 반품이 돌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저한테 오면 안 되죠. 그래서 반품지 같은 경우에는 위탁 상품 판매하시는 경우에 정확한 반품지 주소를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위탁업체들이 제공을 해줘요. 그 주소 제대로 적으셔야지 나한테 혹시나 왔다가 내가 다시 위탁업체로 보내게 되면 배송비가 더블로 드니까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스펙을 비교하는 것도 있습니다. 스펙 비교 무슨 말이냐? 동일한 상품이 두 개가 있을 때 이 두 개 중에서 고객들이 뭘 사지? 비교를 하죠. 고객들은 그렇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뭐예요? 내가 파는 제품의 옵션과 번들 구성 이런 것들이 타 판매자랑 어떤 비교가 되지? 라고 하는 걸 비교할 때 쓰는 게 스펙이 어떻게 돼? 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 단어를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월별 판매 분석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회사들별로 매출 관리 시트 관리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1년 정도 쇼핑몰 운영해 보시다 보면 아, 이 시즌에는 뭐가 있는데 12월이 되면 그 연말 세일 같은 거 하고 그때 매출 빵 뜨잖아. 요런 것들 아시죠? 근데 할인전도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그때 당시에 내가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한 판매 분석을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매일 쌓다 보면 내년 장사할 때, 내년 사업할 때 1년 주기를 어떻게 가져가면 좋은지에 대한 대응이 됩니다. 뭔가 급한 불에 자꾸 불 끄시면 오늘 하루가 뭘 했는지 모르게 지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계획을 짜주셔야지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아마 여러분 이제는 이커머스 용어 따위는 겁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짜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제 수업 잘 따라오셨는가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1번 문제, 쇼핑몰에서 상품을 등록하는 행위를 얘기를 하는데요. 제목, 이미지, 카테고리까지 전체를 설정하는 과정을 뭐라고 할게요? 3, 2, 1. 정답은 네, 많은 분들이 맞춰주셨죠. 리스팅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바로 가보겠습니다. 쿠팡에서 같은 모델명의 하나로 묶여가지고 보여질 때 가장 잘 팔리는 셀러의 상품을 대표로 노출하는 구조를 뭐라고 했죠? 3, 2, 1. 정답은 아이템 위너라고 얘기했습니다. 네이버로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카탈로그 매칭이라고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자, 3번 문제 바로 갑니다. 상품을 팔긴 했는데 정산은 한참 뒤에 들어와요. 이렇게 판매자가 돈을 받는 주기를 뭐라고 할까요? 3, 2, 1. 맞습니다. 정산주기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했었죠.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내가 광고비를 10,000원을 썼고 30,000원을 벌었습니다. 그럼 ROAS가 몇 프로? 3, 2, 1, 300%. 자, 요거 하실 때 중요한 거 마진 계산 잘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마지막 문제입니다. 내가 재고를 보유하지 않고 공급업체가 대신 배송까지 처리해주는 방식을 가지고 3, 2, 1. 맞습니다. 위탁 판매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떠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알찼다, 그죠? 여러분들이 아마도 어려워서 조금 위축됐을 수 있는 이런 이커머스의 단어들 모두 다 한번 배워봤는데요. 여러분 몇 개 맞추셨는지 한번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아, 이런 단어들도 조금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이 드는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가 찍을 때 참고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커머스 라이프 코치 단아쌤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들 수 있는 주문이 날 수 있는 정산이 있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